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대란 행사 한다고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울산 케이비에스 홀이라는 곳이고요. 브랜드들이 얼마나 싼지 벌써부터 주차장이 만땅입니다. 이렇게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얼마인지를 봐야죠. 육만 구천 원 돼 있네요. 요거는 우리 아재분들 등산 가시고 워킹 하실 때, 예, 편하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일 층에 오셔서 지하로 내려오셔야 행사장이 있고요. 야, 이렇게 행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뭔가 대대적으로 광고를 많이 하긴 했는데, 아, 저희가 살만한 제품이, 아, 여기 일단은 보이네요. 아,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라코스테 균일가 해서 반팔 티셔츠입니다. 요거 사만 구천 원 해서 사이즈별로 색깔별로 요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폴로, 어, 옛날에 한때 로고로 이렇게 크게 받고 나온 적이 있었죠. 근데 요즘은 다시 좀 작아지는, 작게 로고를 해서 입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진 않는데, 혹시라도 사만 구천 원에 구입하고 싶다 하시면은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색깔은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붉은색도 있고 올리브도 있고 그레이도 있고 블랙도 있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요것도 사만 구천 원 해서 음, 기본 폴로 티입니다. 기본 폴로 티셔츠 이렇게 그레이부터 해서 화이트, 그 다음에 네이비, 그 다음에 그린, 블랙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일 무난한 건 역시 그레이, 그레이 계열인 것 같고요.
요즘 제가 그린에 꽂혔는데, 음, 그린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이렇게 그린 컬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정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나이키 요거는 이만 구천 원. 운동 좋아하시는 우리 아재분들 이만 구천 원짜리 나이키, 요 기능성 round neck은 디자인을 따지거나 하지는 않으니까 가성비로 보자면 요런 거는 하나 마련해 두시면 입기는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종류별로 이렇게 색깔 쭉 있으니까요. 음, 요런 것들은 한 벌 정도는 구매를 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요런 것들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음, 운동하시거나 산책하실 때 요런 거 하나 입고 나가주시면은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여기 있네요. 요렇게 로고가 작게 심플하게 들어가는 폴로 round neck 셔츠가 이만 구천 원 하고 있습니다. 음, 요것도 화이트가 제일 무난하죠. 음. 어? 야, 요거 좋네요. 요거 좋네요, 요거. 오, 요거 좋습니다. 블랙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로고가 대비가 너무 이쁘게 잘 됐네요. 와, 요거는 이만 구천 원이면 한 벌 정도는 살만한데요. 아, 요거는 제가 킵을 좀 해놓겠습니다. 요건 제가 구매를 할 수도 있겠네요. 오, 요거 되게 마음에 드네. 와우, 유튜브 하냐고 물어보시네요. 이런 건 참 적응이 안 되긴 합니다. 저도 처음이라. 근데 하다 보면 이제 이것도 점점 뻔뻔스러워지겠죠. 체크 무늬 셔츠를 하나 샀으면 좋겠는데, 아, 이런 것들도 제가 스타일링을 잘 못하겠어요. 음, 아이유가 체크 무늬 셔츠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도 체크 무늬 셔츠에 좀 꽂혀 있긴 한데, 저는 노안이라 그런지 체크 무늬 셔츠를 잘못 입으면 그냥 완전히 그냥 늙어 보이더라고요. 입고 싶기는 한데 적응을 잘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여기에 있는 형형색색의 옷들은 제가 육십, 칠십이라도 절대 입지 않을 옷들입니다. 아는 브랜드 위주로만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와우, 이건 뭐 이렇게 비싸. 십이만 구천 원짜리 나이키 바람막이인 것 같은데, 나이키 바람막이가 십이만 구천 원씩 하나요? 이게 싼 건지 괜찮은 건지 가격대를 잘 모르겠네요. 음, 폴로 삼만 구천 원. 여기 폴로는 삼만 구천 원이네요. 아까 그 녀석이랑 조금 다른 거죠? 넥라인이 되게 좁고, 요것도 삼만 구천 원에 있습니다. 컬러는 블랙, 옐로우, 네이비, 화이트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폴로가 한 매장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매장에 걸쳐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다양하다 보니까 같은 브랜드의 제품을 들고 나와서 이렇게 전시를 해놓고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렇게 만 구천 원. 그래서 기본 티셔츠들, 여름에 입을 수 있는 기본 티셔츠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만 구천 원짜리 리바이스, 노란색은 좀 아니죠. 음, 네이비가 있는데 앞에 이런 프린팅이 좀 있습니다. 빈티지하게 입을 수 있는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도 빈티지 좋아하시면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토미 힐피거도 있고, 반바지 집에서 입을 수 있을 만한 거, 아니면 잠시 밖에 외출할 때 입으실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뉴발란스 반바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조금 두꺼워 보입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입는 반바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미는 가격이 안 나와 있네요. 나이키라고 되어 있네. 설마 오만 구천 원 맞겠죠? 나이키로 되어 있긴 한데 오만 구천 원이 맞을 것 같습니다. 태그 가격이, 태그 가격이 없는데 오만 구천 원인 것 같아요. 아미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그 아미 맞습니다. 블랙에 레드가 제일 깔끔하죠. 스투시, 스투시 반팔 티셔츠는 삼만 구천 원. 오, 디자인은 다 똑같이 되어 있네요. 요렇게 디자인 되어 있는 삼만 구천 원짜리 똑같이 있고요. 어, 뒷면은, 어, 뒷면은 이렇게 프린트가 제법 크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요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요것도 멋지네. 아, 최근에 스투시가 가품 이슈가 있어가지고 조금 찝찝하긴 한데, 뭐 그런 찝찝함을 가지고 아무것도 못 사죠. 블랙이랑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것도 삼만 구천 원짜리 라이프워크. 요것도 프린팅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뒷면에는 또 이렇게 엄청 크게 라이프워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디자인들이 이렇게 쫙 걸려 있네요. 보기 편했네요, 이게. 이렇게 라이프워크, 나이키, 스투시, 나이키 아미, 나이키 스투시, 어, 요런 프린트의 스투시도 있네요. 이런 것들도 캐주얼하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쭉 줌아웃을 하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푸마 쪽 코너를 보고 있는데, 와, 이쁜 게 많네요. 가격을 좀 알아봐야 되겠다. 요거 빨간색 요것도, 아, 이거 색깔이 너무 쨍해 보이긴 한데 실제로는 이렇게 쨍하지 않습니다. 스니커즈 이백칠십 이상 이렇게 나오는데, 어, 요거는 음, 신으면 되게 세련돼 보일 것 같아요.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시원하게 신을 수 있겠네요. 이백육십오까지 있는 제품 코너인데, 음, 여기에는 이렇게 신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혹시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다시 한 번 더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것들은 괜찮아 보이네요. 음, 캐주얼하게 신을 수 있겠네요. 어, 요것도 괜찮겠네요. 이런 것들도 가죽으로 되어 있네. 스웨이드. 스웨이드 가죽인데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도 역시 이놈이 제일 one pick이네요. 크록스 이만 구천 원. 크록스 이만 구천 원 하고 있고요. 음, 사이즈는 다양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역시 구매할 만한 제품들은 좀 전에 보셨던 폴로, 그리고 아미, 스투시, 이렇게 우리가 익히 아는 브랜드, 그런 브랜드류들이 확실히 좀 저렴하기도 하고 생각보다 디자인 괜찮은 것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푸마 신발류가, 스니커즈류가 예쁜 게 좀 있었네요. 아, 그것들은 제가 다시 한번 개인적으로 시간을 내서 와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혹시라도 구매를 하시고 싶다 하시는 제품 있으시면 네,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이나 메일로 주시면 제가 와서 직접 구매를 해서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아잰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